73번도 보조선 그었지? 점점 보이는 보조선.
네.
PB?
아, 네.
아니, 일단 그거 봐. 저기 지름이란 것 같은데? 중심이어가지고?
네.
네.
직각?
네.
네.
직각?
G값이요?
직각?
아, 직각이요?
내가 그 느낌이 이상해서 너희한테 말했더니 뭐 쥐각? 쥐, 쥐, 진짜. 이게 2세타?
네.
네.
얘는?
아, 6, 아, 아니죠. 4세타.
4.
네.
됐지?
네.
이제 2분의 1 AB 사인 세타로 되지?
네.
자, 또 보조선 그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어디?
OP.
어, 그렇지.
하하.
아, 됐어.
네.
자, 일단 서로 힘드니까.
네.
네.
자, 이각 얼마?
세타.
네.
이등변이니까.
네.
필요할지 모르지만 이건 2세타.
네.
됐어?
네.
왜냐면 제가 이거의 길이고 뭐 길이고 뭐든 하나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네.
네.
그 뭐든 하나 구하려면 여기를 구하나? 뭐 여기를 구하나? 기타 등등일 거 아니야.
네.
네.
난 여기가 빨리 구해질 것 같거든. 그 이유가 뭐냐면 저거에 대해서 이 길이가, 아니 이 각이 뭐야 일단.
180 아, 파이 마이너스 6세타.
왜냐면 여기 때문에.
네.
됐어?
네.
네.
써줄까? 파이 빼기 6세타. 그럼 이거 방법 여러 가지 있어. 사인 법칙 쓰는 거지. 사인 법칙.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거의 길이는 2R 사인 2각.
어.
됐어?
네.
네.
아니 이렇게 돼. 나는 싫은데 이거 직각 그려도 돼.
네.
주랑 이거잖아.
네.
이거. 방금 네가 의학하길래 바꿔서 풀어줄게.
어, 어.
그럼 여기 각도가 얼마가 돼? 반띵이니까 2분의 파이 빼기 3세타 아니야?
2. 네.
네.
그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사인?
네.
여보세요?
네.
그럼 여기까지 길이 뭐라 쓸 건데?
사인.
사인 2분의 S, 파이 마이너스 3세타.
반지름 1이나? 어.
네.
네.
사인 1 사인 원래 2분의 파이 빼기 3세타인데 딱 보고 코사인 고쳤지.
네.
어, 네.
그래서 RP의 길이는 뭐?
2 코사인 3세타.
2.
내 너무 많이 지워버렸나? 여기까지가 코사인 3세타니까 2 코사인 3세타까지.
네.
네.
됐어? 야, 근데 지금 여기 길이 구했잖아.
네.
어디든 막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2분의 1 AB 사인 다 쓸 거 아니야? 얘
네.
네.
구했으면 RS를 구하건 PS를 구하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자, 그럼 각이 더 필요하거든? 이 각을 뭐라 쓸래?
2세타.
3,
2세타인 이유가?
3, 3, 3세타.
3세타. 왜?
네.
이거 2분의 파이니까 3세타, 3세타.
네.
될까?
네.
됐어?
네.
그럼 여기에 각은 뭐라 쓸 거야? 이제 2세타지.
2세타.
왜냐면 3세타에서 여기 빼버렸으니까.
네.
자, 이제 쓴다. 요각에 대한 짝꿍.
네.
RP 구했으니까.
네.
너희 어디 구할 거야? PS로 구할 거야? 뭐 RS로 구할 거야? 너희 자유인데.
RS.
그래, RS 할게.
네.
그럼 짝꿍하다 이렇게?
네.
그럼 사인 2세타분의 RS?
네.
는 누구?
PS. 아, 사인.
사인 여기 몇 세타? 파이 빼기 5세타니까 사인 그냥 5세타 해도 돼?
네.
분의 PS.
네.
됐어?
네.
RS는?
사인 5세타 분의 사인 2세타.
어? 야, 저기 PR인데.
PR.
누구야? 너 지금 영어 못한다고 지금 나한테 지금 갈군 거지?
어?
누구지? 사인 2세타 곱하기 PR이니까 2 코사인 3세타고 나누기 <laughs> 사인 5세타인겨?
네.
네.
와, 힘들어. 자, 이제 한다.
네.
limit 빼고 하자. 너무 귀찮다. 2분의 1 G세타가 2분의 1. 우리 지금 구하기란 게 어딘지 알아?
네.
RS니까 이거하고 이거로 한 거지.
네.
네.
야, 힘드니까 그냥 RS 그냥 쓸 거야. 저거 힘들어.
네.
누구야?
네?
PR은 누가 품에서 2 코사인 3세타.
네. 아, 네.
발음이 안 돼 이제. 사인 얼마? 됐어?
네.
네.
된 거 맞지?
네.
F세타는 2분의 1
4
사인.
AB 사인 4세타.
사인 4세타.
네.
네.
AB는 1, 1 그냥 사인 4 썼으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오, 힘들어. 다 끝났어 이제. 지워 이제. 너무 귀찮아.
네.
여기까지가 얼마 나와 일단? 4분의 3 나오고 이게 얼마 나오고 2 나오지.
4분의 3. 2.
얘는 버려.
네.
네.
자, 이제 RS의 극한을 구하면 얼마 나오셔?
5분의 2. 아, 5분의 4.
어?
5분의 4.
어.
네.
됐어?
네.
지우고 나면 답이 예쁘게 나올 것 같아.
네.